표현된 함수야. 등비수열의 극한으로 표현된 함수. <clears throat> n이라는 변수가 어디에 있기 때문에? 지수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등비수열의 극한이야. 자, 그러면 n이라는 변수가 지수에 있으니까 등비수열의 극한은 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렇지, 공비에 따라서 달라진다. 지금 보면 x의 이엔이기 때문에 사실 공비는 x의 제곱이지만 그냥 우수리는 x의 범위에 따라서 나누자고. 항상 x의 범위에 따라서 나눈다고. 그러면 우선 첫 번째는 범위가 항상 어떻게 돼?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다이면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다. 그 얘기는 곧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다란 뜻이야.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n이란 애가 뭘로 간다? 무한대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 무한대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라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이엔 더하기 일분의 x의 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이 극한의 꼴이 뭐가 되는 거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된다고. 그러니까 엑스엔이 무한대로 가면 x의 이엔도 무한대, x의 이엔 마이너스 일도 무한대이기 때문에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뭐 해줘야 돼? 최고 차수로 분모 분자를 나눠줘야 되는 거고, 여기서 요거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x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란 애는 x의 이엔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즉 x의 이엔 곱하기 x분의 일하고도 같은 거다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분모 분자를 x의 이엔으로 나누면 얘가 뭘로 변해? 일이 될 테고, x의 이엔 얘가 바로 바로 얘를 x의 이엔으로 나누는 거다 보니까 얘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치? x분의 일, x의 이엔분의 삼 엑스, x의 이엔분의 얼마? 이가 되는 거야. 그럼 결국 얘는 무한대분의, 어 선생님, 이 n이라는 무한대는 이 x한테 영향 주냐 안 주냐? 안 줘. 이 n한테만 영향을 주는 거야. 그럼 무한대분의 상수라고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뭐가 돼? 영. 얘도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 이 극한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그냥 x분의 일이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일보다 크면 에프엑스라는 이 식을 x분의 일로 쓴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얘들아.
맞아요? 두 번째, x가 일이면, 그럼 x가 일이면 그냥 x의 자리에다 뭐 하란 얘기야? 일을 집어넣으란 얘기니까 에프 일이라는 값은 그냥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 분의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 삼이라는 값을 갖는 거고요. 세 번째, 절대값 x가 일보다 작다이면, 즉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면 이러한 등비수열의 극한은 뭘로 간다? 공비가, 그렇지, 이렇게 되면 극한값은 영으로 가는 거야. 그럼 에프엑스라는 함수 limit 극한으로 표현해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이엔 더하기 일 분의 x의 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이 값이 얼마가 된다? 여기가 영, 얘도 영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는 뭐가 돼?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러다 보니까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면 에프엑스는 뭐가 된다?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함수를 된다는 얘기고, 네 번째, x가 마이너스 일이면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의 이엔제곱 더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그러니까 밑에는 마이너스 일을 짝수 무한번 곱한다는 거니까 일이 되는 거고, 위에는 홀수 곱한다니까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해놓고 사실은 그래서 공비가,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큰 수가 된다면 그때의 함수값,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이라는 값, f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그때의 극한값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이라는 값은 이 범위에 있으니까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어서 그 나온 함수값들을 그대로 쓴다고 얘들아. 이게 기본적인 극한 문제 푸는 거고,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간다면 어떻게 표현한다? 얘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X축, Y축. 자, 워낙은 에프엑스가 x분의 일이라는 함수니까 어떤 함수가 되냐면 유리함수 맞나? 이렇게 되는 함수가 될 거고, 그치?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니까 결국은 이런 형태만 그래프를 그리는 거고요. 일일 때의 함수값은 얼마? 삼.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들어가 있겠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는 어떤 그래프를 그려야 돼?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니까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 돼? 오. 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런 형태로 돼 있는 거야. 지금 노란색의 형태. 여기는 뻥 뚫어, 아이고, 이런 열심히 그려놓고 얘는 뻥 뚫어져 있는 형태에서 이렇게 돼 있겠지. 맞아요? 이게 바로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야. 나중에 이걸 갖고 이 그래프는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어디에서 끊어져 있다? 일에서 끊어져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일에서 불연속인 함수라고 나중에 얘기해 준다고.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극한을 이용하면 사실은 에프엑스라는 노란색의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식을 몇 개를 줘야지 정상이야. 어, 우선은 두 개에다가 함수값 두 개를 따로 줘야 되잖아. 그걸 한꺼번에 뭘로 표현한 거야? 등비수열의 극한으로 표현한 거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불연속인 함수를 그려지게 해주는 극한이 바로 등비수열의 극한을 활용을 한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 오케이?